지구는 스스로 재생합니다. 바다가 오염되거나 산불이 나도 시간이 지나면 곧 원래 모습을 되찾죠. 하지만 언젠가부터 지구의 생태 자원이 점점 줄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이유는 바로 우리 인간에게 있습니다. 인간이 매년 소비하는 생태자원의 양이 그 해에 사용할 수 있는 생태자원의 양보다 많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생태자원이란 단순히 생물이나 자연이 아니라 산림, 토지, 하천, 어장 등 넓은 지역을 뜻합니다. 이 생태자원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인간이 한 해에 사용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는 것이죠. 인간은 집을 짓고 옷을 입고 식품을 구매하며 쓰레기를 버립니다. 삶에 필요한 모든 활동을 통해 생태계에 발자국을 남기죠. 이를 생태 발자국이라고 합니다. 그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탄소 발자국이죠. 인간이 배출한 이산화탄소가 남긴 발자국은 전체의 육십 퍼센트나 차지합니다. 지구의 산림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이유입니다. 만약 이대로 생태 발자국이 늘어난다면 지구 온난화는 가속화되고 결국 인간을 포함한 생명체 대부분은 멸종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이 지나기도 전인 칠월 이십팔 일, 전 세계인들은 그 해에 사용할 수 있는 생태 자원을 모두 사용했습니다. 이날을 어스오버슈트데이, 즉 지구 생태 용량 초과의 날이라고 부릅니다. 이날 이후로는 다음 해에 사용해야 할 생태 자원을 끌어써야 하죠. 이런 현상은 해마다 반복되고 점점 빨라집니다. 이천오 년에는 팔월 이십사 일이었지만 이천십육 년에는 팔월 삼 일로 빨라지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칠월 이십구 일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더 빠른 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의 오버슈트데이는 사월 이 일입니다.
모든 세계인이 한국인들처럼 소비했다면 사월 이일이 지구의 오버슈트데이가 되었을 것입니다. 사월 이일 이후에 한국이 사용한 자원은 어디서 누구의 것으로부터 왔을까요? 우리가 저개발 국가라고 부르는 곳, 생태 용량을 초과하지 않은 나라들의 자원을 빌려 쓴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에 우리가 써야 할 자원을 빌려 쓴 것이죠. 우리는 우리에게 빚을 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지구는 묵묵히 자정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속도는 느리고 힘도 들지만 말이죠. 지구의 재생 능력이 점점 힘에 부쳐가고 있는 지금. 우린 너무 많은 집을 짓고 너무 많은 옷을 소비하고 너무 많은 쓰레기를 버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십 년 후 지구 생태 용량 초과의 날은 지금 우리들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